오랜만에 본다.
안녕하세요, 두치타치입니다. 오랜만에 보는 황금들판과 낯익은 풍경들이 반가워서 영상에 담아봅니다. 오 년 전 와이프가 첫 잔디밟은 구장인 젠스필드CC 야간을 다녀왔는데요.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처음 온 구장 같았습니다. 클럽하우스 가는 길 빠르게 가보실게요. 가성비가 좋은 구장이라서 그런지 야간을 이용하려는 차량들이 길게 서 있네요. 퍼블릭 구장인 젠스필드CC 클럽하우스인데요. 건물이 웅장하고 깔끔한 것 같습니다. 클럽을 내리고 주차를 한 후 클럽하우스로 들어가 보는데요. 전고가 높아서 그런지 굉장히 웅장해 보이고 전체적으로 깔끔한 클럽하우스였습니다. 야간 라운드 특성상 결제를 마치고 라커룸으로 가보는데요. 스타트하우스가 보이는 큰 통창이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라커룸 입구에 있는 화장실을 지나 길을 따라서 들어가 보는데요.
그럼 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잘 관리된 모습이었습니다. 라커룸 내부는 따뜻한 우드톤으로 해운대 골프장과 비교해도 뒤지지 않아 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늘 찍어놓는 제 라커룸 번호는 오백십사 번. 준비를 마치고 스타트하우스로 나가봅니다. 스타트하우스를 나가면 우측엔 연습 그린이 있고
스타트 하우스. 연습 그린. 연습 그린.
앞으로는 스타트 광장이 넓게 펼쳐져 있네요. 스타트하우스에서 바라본 클럽하우스도 모던하니 멋져 보였습니다. 연습 그린 옆 조경이 너무 예쁜데요. 연습 그린은 넓긴 했지만 평지가 없어서 좀 아쉬웠네요. 지금까지 젠스필드CC 스타트하우스와 클럽하우스였습니다.